드러커맨의 삼 분 드러커 명언 해설입니다. 어, 첫 번째 명언은 모든 기업, 모든 조직은 서로 다른 여러 종류의 작업을 하는 데 필요한 온갖 기술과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 따라서 기업은, 조직은 커뮤니케이션과 개인의 책임을 바탕으로 조직되지 않으면 안 된다. 변화 리더 조건 이 장 경영의 기능과 의미에 나오는 명언입니다. 이 문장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업은 온갖 기술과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 기업은 그래서 커뮤니케이션과 개인의 책임을 바탕으로 조직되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현대 기업은 사 차 산업사회, 뭐 정보사회, 지식사회로 불리는 이 현대 온갖 기업들은 수많은 기술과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기술자들, 전문가, 지식근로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드러커 말에 의하면 뭐 인간의 큰 기업들 같은 건 최소한 육십여 종의 전문 기술의 지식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자와 전문가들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조직을 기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커뮤니케이션 돼야 되고 개인의 책임을 바탕으로 조직돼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커뮤니케이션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가 회의하는 거 일종의 커뮤니케이션 방법이죠. 하지만 그것만 갖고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쓰고 보고서를 내기도 하고 또 브레인스토밍도 하고 카톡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이메일도 하고 심지어는 인트라넷 같은 이 아이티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중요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의 업종과 업태에 따라서, 여러분의 부서의 어떤 업무 특성에 따라서, 또 구성원들의 어떤 성격이나 성향에 따라서 커뮤니케이션 방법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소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구조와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갖고 있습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개인의 책임을 바탕으로 조직돼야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질문하고 싶은 것이, 개인의 책임이, 책임의식이 조직에 입사해서 하루아침 만들어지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인내심과 배려심과 관용처럼 오랜 세월 동안의 아픔과 고통 속에서 자라고 또 어른들, 선배들, 또 멘토들, 이런 분들을 통해서 서서히 형성되고 배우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직원들 채용할 때 처음부터 책임감과 책임의식 가진 사람을 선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하느냐는 경기에 여러분의 역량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조직은 원활한 소통을 위한 커뮤니케이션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조직의 직원들은 자신의 직무, 자신의 조직에 대한 책임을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의 직원과 동료들에게 공유하시면 업무 성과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드러커맨의 경영TV 운영자 이동혁이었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으랏차차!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